멍멍 멍멍.
저 뭐야?
멍멍. 멍멍 멍멍.
<laughs> 멍멍이지. <laughs>
또 보여줘?
뭐야?
안 돼, 안 돼. 나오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
멍멍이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지안아, 지안아. 멍멍이지, 멍멍.
멍멍 멍멍.
네, 멍멍.
또, 또.
멍멍이지. 멍멍 맞아요. 아이고, 귀여워. 멍멍이. 멍멍이지? 멍멍. 아, 너무 좋아. 갖고 와라, 이거 갖고 와라. 멍멍 갖고 와라.
멍멍 멍멍.
멍멍 갖고 와준대, 엄마.
멍멍 멍멍.
멍멍 보여준대. 우와, 멍멍다.
멍멍 멍멍.
지안아, 다리 아프겠다. 앉아.
저렇게 좋아할까?
멍멍. 멍멍지.
저렇게 좋아할까?
멍멍아, 안녕. 이쁘다, 이쁘다 해줘. 지안 뽀뽀.